짠! 오늘은 요 그립톡을 요 맥세이프 호환용 메탈링을 요 케이스에 붙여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요거는 맥세이프 케이스가 아니라서 요게 필요할 것 같아요. 다이소에서 2,000원 주고 샀습니다. 뜯어. 요런 메탈이 들어있고요. 이게 뭐야? 이렇게 뭐 하는 거야? 그렇네요. 자, 요게 있고 돼 있으면 이렇게 붙는 거겠죠? 그럼 위치가 요 정도니까 얘가 이렇게 될 건데, 요건 요 정도인가? 껴봐야 되겠네. 껴서 해야 되겠네요. 자, 요 아이가 여기 있니까 이렇게 들어간다 치고 얘를 뜯어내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? 붙였습니다. 이제 이 아이를, 아, 얘도 있지. 얘를 빼서 요 뒤에가 지금 그립톡이잖아요. 요렇게 빼는 요 그립톡이 이게 안 붙으니까 얘는 떼어낼 겁니다. 뗄 수가 있어. 이렇게 떼어냈죠? 떼어내고 요 아이 요걸로 대체를 할 겁니다. 지금 얘가 이렇게 붙잖아요. 이렇게 붙은 거라 뭐지 이거? 종인가? 뜯어낼 수 있는 거 아닌가? 얘도 제가 떼서 여기 홈이 있어요. 이거 홈. 이 홈을 빼내면 됩니다. 얘를 살짝 누르면 찌그러져서 벌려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 위로 올려서 빼면은 잘 빠져요. 그럼 이제 요 아이를 여기다가 꽂는 거죠. 똑같이 걸쳐서. 됐습니다. 됐죠? 그럼 이제 요 아이가 여기에 붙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그립톡을 샀는데 요거는 이쁜데 제가 이거 선물 받았거든요. 요거는 이쁜데 여기가 결착이 되는 게 아니에요. 얘는 붙여야 되는 거라서 스티커로. 전 요게 싫어서 일단 언제든 다시 빼서 쓸 수 있도록. 그리고 맥세이프로 제가 이걸 많이 쓰거든요. 자동차에서도 차에서도 많이 써서 이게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이소 제품이랑 결합. 이게 얼마짜리였지? 요게 3,000원이었고요. 아까 그게 2,000원, 총 5,000원이 들어서, 아이고 안 뜯어. 요거를 만들어냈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색상이 투명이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뭐 다이소에서 파는 게 이거밖에 없었어갖고 저는 나중에 다른 제품이 만약에 투명한 게 있으면 그거로 갈아 끼면 되겠네요. 마음에 듭니다. Good.